내 사랑은요 내 눈물만 보면 자꾸 떨려와 내 손발은요 유연한 내눈에 너밖에 안보여 조금씩 천천히 내사랑이 빠질래 아보하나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잘 찍게요 고맙습니다 깜샤 찰싹 재장전 하는 것 보다 권총이 더 빠르다고 했어 뛰어내리라고요? 뛰어내렸습니다 어머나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 뭐지? 어 플레이어의 전투능력을 난이도를 보통이 좋지 않을까요? 저는 보통 쉬움을 추천한다고? 나한테? 너무 하자아 저는 보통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권장 난이도보다 높은 난이도를. 어이구 목이네. 어 보통으로 할게요. 뭘뭘뭘뭘뭘 뭘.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가 나왔어? 아 저거 점프만. 아 괜찮시죠? 으아 아. 여러분 됐어 됐어 됐어. 여자가 낫겠는데 찰싹 마우스 오른쪽 버튼 가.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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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이거 들게 되는 거 아니야? 야, 마지막도 아니야. 대만이 남았어. 너 진짜 죽었어? 너 식품이 아니었어? 와, 여기 되게 어렵지 않나? <목소리> 여러분, 그냥 물어. <목소리> 패스가만 눌렀지. <laughs> 살짝 턱 <통> 눌렀지. 빼! 어우. 어우. 아니. 아, LJ인가? 단단히 준비했나봐, 진짜. Both beautiful and powerful. What's oh, bon really? bon bon is the legacy of Hogwarts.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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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w it is time to add your own story to these hallowed halls. What's oh, in Every really? corridor. Oh. 도로는 엑박 시리즈 X보다 일주일 늦게 11월 20일 출시라는데? 아니 예전에 뭐 유출되긴 했었어 근데 그건 아니라 그랬거든 플스 원 건물도 학생 시절이 주인공이라 이거는... 이거는... 와 진짜 이거는 예상도 못했는데? 근데 내가 맨날 그랬잖아. Hands 와 hands 해리포터 게임 you. 한 번만 나왔으면 좋겠다고. Black 그게 진짜 이루어지다니. <laughs> 저 해리포터 지금 두개 샀거든요? Style, 얼마 전에? 그 뭐지? 이번에는 그 그리핀도르랑 그 뭐지? 똑똑한 애들 있는데. 그리핀도르. <laughs> 좋아요와 맛있어. 구독도 맛있다. 부탁드립니다. <laughs> Terima kasih telah menonton!